폭신폭신 촉촉한 프렌치토스트 만들어 볼게요. 계란을 넣어요. 식빵 한 조각에 계란 한 개면 돼요. 식빵 4개 기준 소금 반 티스푼, 알룰로스 반 티스푼, 우유 100ml를 넣고 잘 풀어줘요. 식빵을 계란물에 적셔요. 계란물이 식빵 안까지 완전히 흡수될 수 있도록 옆에 둬요. 식빵 겉에만 계란물이 묻어있으면 절대 안 돼요. 계란물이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한동안 식빵을 두어요. 버터 5g을 녹여요. 식빵을 올려요. 불은 약불이에요. 식빵을 들고 버터 5g을 녹여요. 식빵을 녹인 버터 위에 뒤집어서 올려요. 빵에 버터를 흡수시켜요. 앞뒤로 맛있게 구워졌어요. 프렌치토스트 위에 꿀 혹은 메이플 시럽을 뿌려요.